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성전자 한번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추천주에 대한 리뷰랑 추천주까지 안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집중해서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고요. 삼성전자 어제 이제 5%가량 상승을 하더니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빠지네요. 하지만 정말 조금 빠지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다라고 보여지고요. 사실상 삼성전자의 경우는 제가 5만원대에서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셔서 모아가 보셔라. 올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의 어떤 흐름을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57,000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 매수를 하셨을 텐데 충분히 지금 수익권이시죠. 그리고 1차 목표가가 60,000원이었고 그때는 이제 분할 매도 비중 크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현금이 필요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일단 수익을 챙기면서 보시는 전략이 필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한번 8만원 이상까지도 보셔봐라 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보유하고 계시거나 수익을 챙기셨겠죠. 그래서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삼성전자 업황을 보면은 디램 쪽은 모바일 수요가 견조해요. 그리고 어떤 서버 고객사들의 재고 소진 사이클이 왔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부터는 디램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요. 사실 이제 낸드 쪽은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디램보다 낸드 쪽이 업황이 좋을 것이다. 메모리 쪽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비메모리 같은 경우는 어떤 비메모리 관련해서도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파운드리 사업부의 구조적인 성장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랬을 때 이제 관련주들이 있죠. 비메모리 관련주로는 뭐 엘비세미콘, 테스나, 네페스 뭐 요런 종목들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 EUV 관련해서는 삼성전자의 D램 내 EUV 공정 적용 및 파운드리 EUV의 capa 증설로 21년 메가트렌드. 그래서 이제 EUV 쪽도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 근데 사실상 EUV 같은 경우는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서는 옥석 가리기가 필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FST다, SNS텍이다, 원익 IPS, 테스, PSK, KC텍, STI, 유니셈, 뭐 말하면 되게 많아요. LOD 백큐, 코미코, JT 이런 것들이 다 EUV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이제 투자의 포인트를 잡을 때 그것과 관련된 어떤 이제 소부장도 보는 게 중요하지만 거기에서 옥석 가리기 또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여러분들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 여기에서 그럼 어떤 게 좋을 것이냐, 뭐 어떤 게 조금 잘 가고 우리가 조금 매수하기에 좋을 것이냐라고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제 FST 같은 경우는 실적 주기도 하고 지금 주가가 그렇게까지 크게 막 오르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보셔도 좋겠다. 단 이것 같은 경우도 너무 이제 무리하게 접근을 하는 것보다는 2만원 이하에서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웬만한 종목들은 다 올랐어요. 뭐 지금 테스도 오르고 있고 PSK도 올랐고 뭐 유니셈도 그쵸, 그렇게까지 유니셈은 좀 괜찮기는 한데 유니셈은 일단 이제 7,000원 밑에서나 조금 접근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웬만한 종목들은 다 올랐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부분에서도 우리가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EUV 관련 종목들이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조금 참고해 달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해서도 지금 모돌은 실적이 좋지만 아직까지 시세가 완전히 반영이 안 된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매수를 하는 것 또한 여러분들한테 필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우리 국민주잖아요. 이거는 그냥 보유하신 분들은 쭉 보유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량은 내가 여유가 된다라고 하시면은 일단은 계속 추세를 이어가는 거, 5일선 지지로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사실상 이제 신규 매수 같은 경우는 아직 지금 자리는 조금 부담스럽죠. 조금 어차피 긴 호흡으로 보는 거라면 시간을 두고 매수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드렸던 추천주들 한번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주를 이제 두 종목 드리고, 그리고 한 종목을 더 보너스로 알려드렸었죠. 자, 일단은 뭐 한국 패키지부터 볼까요? 한국 패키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4,500원 이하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지금 오늘 걸로 볼게요. 자, 일단 좀 보기 편안하게 요렇게 봅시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작하고 나서 4,500원 이하로 왔죠. 4,380원이 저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가 되셨을 거고, 이제 4,500원 대비 8% 이상 충분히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8% 정도 수익을 바로 챙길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9시 30분까지 충분히 기회 줬고요. 이거 매수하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휴림로봇. 휴림로봇 여러분들 대박이죠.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2,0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얘가 시가가 2,030원이고 저가가 2,110원이네요.
아, 저가가 2110원이 아니라 저가가 1955원이네요. 그러면 충분히 매수 기회가 있었다. 이것 같은 경우는 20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 18% 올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정말 축하드리고 싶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보여드릴게요. 여기 17일이고요. 9시에 시작해서 9시 25분까지 충분히 수익 기회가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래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여기서 대충 봐도 뭐 18%, 19% 이렇게 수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무조건 챙길 수 있는 자리 제가 안내해드렸다라는 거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정말 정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네페스 아크라는 기업이 상장을 한다. 여러분들 잘 보셔라 라고 또 한 번 말씀드렸는데 대응을 하셨나요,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전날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왜 이런 것들을 대응이 안 될까요? 그쵸? 이런 거 자꾸 시도해 보셔야 돼요. 못하면 한두 주 물량으로 연습을 해보라고 자꾸 혀가 꼬이네요. 연습을 해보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봐야 된다. 실제로 이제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지를 조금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직접 대응을 하시기도 하세요. 그래서 직접 대응할 수 있도록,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저는 이제 방에서는 도와드리죠. 어떤 이제 기업 분석이라든지, 그래서 네페스아크 20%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올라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소룩스 같은 경우도 회원님들이 인증을 올려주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소룩스, 네페스아크. 저 전체적으로 회원님들 이렇게 네페스아크 다 대응을 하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다. 뭐 소룩스, 빅히트도 이제 빅히트 유튜브에서 추천드렸는데 이제 저희가 목표가 18만원이어서 나머지 물량은 계속 들고 있다고 안내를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오늘 목표가 도달해서 수익 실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빅히트 여기도 이제 네페스아크 25% 수익 감사합니다. 그쵸? 그리고 아모레퍼시픽도 안전하게 이제 직장인분들, 초보자분들 모아 가시라고 안내를 해드렸던 종목이고요. 뭐 이렇게 네페스아크, 현대에너지솔루션, 빅히트 이렇게 인증샷이 다 올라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방에서만 대응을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어제 추천드렸던 휴림 로봇을 18% 가고, 그쵸? 휴림 로봇이 18% 가고, 한국 패키지가 8% 오르고, 그리고 뭐예요? 네페스 아크가 지금 얼마나 올랐죠? 지금 시가 대비 볼까요?
시가 대비 28% 올랐네요. 그럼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게 대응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는 좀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매번 이렇게 놓치시고 사실 어제 들어오셨으면 여러분들 네패스 아크 같이 대응하셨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이제 이벤트 반응이 되게 좋았어서 회사 차원에서 연장을 했어요. 그래서 11월까지는 해당 1+1, 2+2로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지금 좀 오셔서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이게 지금 내일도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알려드려도 여러분들 못하는 거면 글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제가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했는지 안 했는지를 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 대응하신 분들은 잘하셨다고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그분들은 뭐라도 한 거예요. 그분들은 대응을 했기 때문에 수익의 어떤 자격이 있는 거고요. 대응을 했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잘못돼도 어쨌든 그분들은 얻는 게 있을 거예요. 해보고 안 해보고의 차이니까. 그래서 축하드린다는 말씀 정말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수익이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그쵸. 유튜브 추천주라고 제가 아무거나 드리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기억하시는 분들은 대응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제가 종목 분석이랑 추천주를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같이 하고 싶다, 시장을 이해하면서 시장을 보면서 어떤 종목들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오늘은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벤트 혜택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벤트 때 오셔가지고 같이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해봐야 알아요. 그리고 했을 때도 뭐 일주일, 이주일에서는 어떻게 아시겠어요? 한 달, 두 달은 해봐야 여러분들 감을 익히고 조금 아시죠? 그러니까 좀 빠르신 분들은 좀 빨리 적응하시고 조금 늦으신 분들은 그래도 한두 달 여유 가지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도 44만 원에 2+2니까 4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 여러분들 적응한다고 생각하시고 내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낸다고 생각을 하셔도 되겠죠. 그래도 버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추천주 같은 경우도 직접 대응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100%는 없죠. 제가 신이 아닌 이상 100%는 없지만 지금까지 유튜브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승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사실 어제만 해도 제가 세 종목 말씀드렸는데 세 종목 다 올랐죠. 휴림로봇 18% 올랐죠. 한국패키지 8% 올랐죠. 네패스 아크 28% 올랐죠. 이거 여러분들 대응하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수익률이 좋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반도체 쪽을 우리가 봐야 돼요. 앞으로 코스피가 좋아질 거라는 전망을 이제 어떤 이제 방송 같은 걸 보면은, 증권 방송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 결국 이제 뭐 코스피가 오르든 시장이 좋아지려면 대장이 올라야 돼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반도체 종목들 우리가 봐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반도체 업종을 지금 볼 때가 됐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랬을 때 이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이미 오른 종목들 말고 앞으로 오를 종목을 봐야 되는데 더 늦지 않게 조금 준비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어떤 그날그날에 맞게 이슈 종목들을 대응을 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에서 반도체 종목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도 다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그거를 이제 그거는 이제 어쨌든 특혜죠. VIP 회원님들만의 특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중장기 종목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을 봐야 되는 게 실적 기반이에요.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을 길게 끌고 간다? 이건 너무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실적 위주로 종목을 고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이제 PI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제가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3만원 이하에서는 여러분들 매수 포인트로 보셔라. 그쵸. 실제로 이제 저희 방 같은 경우는 PI 첨단 소재도 인증샷이 나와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마다 회원님들이 분할 매수를 해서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희 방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웬만한 이제 종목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좀 알고 계시는 분들도 몇몇 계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배워가시면서 시장 흐름, 종목 흐름들을 조금 익히면서 수익을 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으로 남은 하반기, 내년 상반기 저랑 같이 함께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좋은 혜택 있을 때 하루라도 빨리 오셔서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삼성전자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이제 편안하게 수익 좀 챙기시고 나머지는 좀 더 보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추가적인 이슈나 주가 흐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추천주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까먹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